제, 어, 반갑습니다. 예. 많이 오셨네, 그죠?
예.
근데 제가 사 년 장학금 탔다 소리 이런 거는 안 했는데. 예? 누가, 누가 그런 소리예요? 어, 제가, 음, 요즘만큼 학교 다닐 때 영어 좀 열심히 했었으면 <laughs> 싶었을 때가 없어요. 어, 전부 다 이게 외국하고 대화하면 영어로 해야 되니까 뭐 번역기가 좋다 하더라도 이게 즉시 안 되니까 소통에 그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영, 영어를 잘해야만이 이게 사기를 안 당해요. 이, 그 뭡니까, 우리 해외하고 이렇게 소통해 보면 구십구 퍼센트가 거의 사, 사기 메일이든지 뭐 특히 이쪽 계통에는 자기들이 뭐 잘해줄 것처럼 해놓고는 돈만 받고 안 해주는 경우가 거의 태반이에요. 예. 근데, 어, 제가 이제, 어, 영어를 잘해야 되겠다. 또 하나는 아, 내가 전자공학이나 이런 것 좀 <laughs> 했으면 그죠? 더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음, 이제 이걸 제가 한 사, 오 년 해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인문학을 하길 잘했다. 인문학을. 근데 인문학을 해야만이 이게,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걸려낼 수 있는 그 안목이 생기더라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메타홈을 하면서 돈을 떼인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예. 그거 뭐냐면 외국, 외국에 상장하든지 아니면 외국에 우리가 무슨 거래를 하든지 전부 다 외국에 무슨 우리가 등재를 하든지 뭐 이런 것 저런 것 하면은 전부 다 돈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걸 실비로 안 하고 보통 보면은, 어, 우리가 뭐 뭡니까, 법원에 내가 그 인지대가 한 오천 원 같으면은 한 이십만 원 줘야 되죠. 뭐 법무사한테 우리가 뭐 일 맡기려 그러면은 뭐 만 원 인지대 들어가도 우리가 한 이십오만에서 삼십만 원 이렇게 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인지대만, 음, 줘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래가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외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실제로, 어, 뭐 오백 불 인지대가 나가는 거는 오천 불을 줘야 이게 통과가 된다니까요. 근데 그것도 오천 불 받고도 통과가 되느냐?
사기 안 당해 통과가 된다니까. <laughs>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까지, 음, 아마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하고 삼 년 이상 해오시면서 우리가 외국에 무슨 인정받는 거라든지 아니면 상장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크게, 어, 오류가 없이, 어, 이렇게 해오신 거를 아마, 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건 또, 어, 그런 안목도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운도 좋다, 운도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운이 좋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시월 달 사실 며칠 안 지났죠?
네.
오늘 십 일인가 십일 일인데 저는 한 달이 넘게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시월 삼 일 날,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우리 그 동, 주식회사 보감의 주식을 전부 다, 아, 배정을 다 하고, 그게 이제 마지막에 한 칠월 칠일인가 칠월 팔일 끝나고, 또 해외, 어, 홍보 계약을, 어, 구월 말경에 해놓고 시월 구일 날부터 십일 날, 예, 우리 그 주식의 보감이 시월 구일 날 설립을 했거든요. 이천팔 년도에. 어, 그래서 벌써 십칠 년이 됐잖아요. 그해 비트코인이 나온 거예요. 비트코인이 이천팔 년 시월 달에 처음 출시가 됐습니다. 예, 우리 메타홈하고, 아니지, 주식회사 보감하고 나이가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알기는 한 이천십 년도에서 이천십이 년도쯤에 일반인들이 알았지만은 처음 플랫폼이 딱 내놓은 거는 이천팔 년 시월. 우리가 빠를지 저가 빠를지 모르겠어요. 우리 시월 구일이니까 우리가 조금 빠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같은, 어, 동갑인데, 음, 이제 이제 시월 달 돼서, 어, 이 주식회사 보감과, 아, 이런 메타홈이 완전히 이렇게 새끼 꾸듯이 이 음양이 이렇게 새끼로 꿔서 한 몸이 된 그런 날이에요. 어, 그럼, 어, 뭐냐면은, 어, 그러면 이제 이 주식회사 보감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 년부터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천팔 년 돼서 이제 법인을 전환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어, 시월 구일 날, 예, 우리나라, 어, 한글을 가지고 전 세계화를 시켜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어, 사실 시월 구일 날짜로, 어, 오픈 날을 정했었는데, 음, 그때, 어, 제가 이천팔 년도에 한글 가지고 세계화 하겠다 하면 학자가 학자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학자를 해야 되는데, 어, 그러면 저 사람이 말은 그걸 속으로 생각을 해놓고 있더라도 내가 학자도 아니고 사업을 해야 될 사람인데 그런 걸 계속하면 누가 믿어주지를 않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어, 제가 건강사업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것 중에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그, 그것이 뭐가 있느냐. 그 아이템을 먼저, 어, 해놓고 내가 먼 훗날에, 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걸 해야 되겠다 하고, 어, 결심을 하게 된 게 브랜드를 만들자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브랜드를 만들 때 우리나라를 전부 다 모을 수 있는 이미지의 브랜드가 뭘까? 그래서 찾아낸 브랜드가 바로 동보감이라는 브랜드였어요. 여러분 다 아시고 계시죠? 동보감이라는 브랜드를. 예. 그래서 그 브랜드는, 어, 우리나라 장구 모양을 형상화하고 또 그걸 통해서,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장구 모양으로 오대양 육대주를 이렇게 그려서 동서양으로 이렇게 전부 다 알린다. 그럼 처음에는 뭐냐면 동양의 철학과 서양의 과학을 접목해서 우리나라 한방을 좀 더 과학화해서 집약을 해서 전 세계로 알리겠다. 이런 뜻이 이 브랜드의 로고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이 작업을 한 사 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그리고 난 뒤에 이걸 전 세계로 알릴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어, 그때부터 생각해낸 것이 바로 이 메타홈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이 메타홈 플랫폼을 가장, 어, 제 세대 말고 제 세대, 미래 세대도 이 플랫폼으로서 전 세계 일 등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 당시는 아주 미지의, 이게 블록체인 미지였거든요. 어, 그래서 블록체인으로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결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블록체인으로 한다니까 전부 다 그, 그거 코인 아이가, <laughs> 그죠? 그리고 사기, 사기, 코인 그러면 그건 다 사기라 그랬죠. 안 그랬습니까? 예, 이천십사 년도에. 그래도 저는 이 블록체인이라는 것이 단순히 코인이 아니고 블록체인은 이 플랫폼 안에서의 모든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자기 노동의 대가를 철저하게 공정하게 보상하는 시스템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단순히 코인을 발행해서 상장하고 또 코인을 가지고 한번 어떻게 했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게 아니라 미래에는 모든 사람들이 이 플랫폼 안으로 갔을 때 자기가 노력한 만큼 공정하게 보상받는 시스템이 바로 블록체인 시스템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시스템을 택했고, 또 기존의 모든 코인들이 그냥 코인만 발행하고 또 코인을 상장하고 펌핑하고 거기에 경제적인 효과가 한 개도 없을 때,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그렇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아니면 리플에 무슨 경제적인 효과가 있습니까?
그런데 돈이 오르고 내리고 한다는 것은 무슨 경제적인 효과가 있고 그것이 잘 되고 못 되고에 따라서 돈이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코인 시장은 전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도 코인 시장에 돈이 다 몰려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이 시스템은 그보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정말 블록체인의 이상을 실현하면서 경제적인 효과까지 여기다가 다 포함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아, 내가 이 일을 왜 이런 생각을 했지? 또 내가 이, 이거 시대에 안 맞는 거 아닌가? 또 내가 일을 왜 했지? 이런 생각을 혹시 할 거 아닙니까? 누구나가. 사업이 잘 안 되다 보면 그런 생각도 드는데 저는 이 사업을 하면 할수록 야, 정말 내가 그 당시에 이천십사 년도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코인만 할 때 나는 코인이 미래에는 반드시 경제적인 효과가 부수돼야만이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걸 했길 잘했다 하는 생각을 오늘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은 처음 생각도, 어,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고 이것을 브랜드를, 어, 정할 때, 어, 생산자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 소비자가 정해야 되고 그 소비자한테, 어, 인정받았을 때 이것이 브랜드로서의 정말 값어치가 있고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도 제가, 어, 기본 학문을 잘했다. 기본 학문을. 예.